드디어 그날이 다가왔습니다. 임영웅의 가을 소풍과 자선 축구대회가 내일 10월 11일에 펼쳐집니다. 모든 팬 여러분과 영웅시대 회원들이 한자리에 모여 그 열기를 만끽할 이 특별한 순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축구의 열정과 음악의 감동이 가득한 하루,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번 행사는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며 그 규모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현장에는 무려 4만 명의 팬들이 모일 것으로 예상되며 이미 수많은 팬들이 이곳에 모여 임영웅을 응원하기 위해 부풀어 오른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코너석을 제외한 모든 좌석이 꽉 차 있을 것이라는 예측이 있습니다. 과연 현장에서 임영웅의 열정 넘치는 무대를 함께 감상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기쁨일까요? 하이라이트는 단연코 5시 30분부터 시작되는 프리뷰쇼입니다. 임영웅은 물론 기성용 주장과 양팀의 주요 선수들의 인터뷰가 방송되며 팬 여러분께 특별한 이야기를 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녁 7시에 킥오프하는 경기를 통해 축구의 재미와 임영웅의 노래가 동시에 펼쳐지니 여러분의 마음은 설렘으로 가득 차오를 것입니다. 하프타임 쇼에서는 임영웅이 직접 무대에 올라 3곡에서 5곡의 멋진 공연을 선보일 계획이라고 합니다. 축구 경기와 함께 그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회는 단순한 축제가 아닌 영웅시대 팬들에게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과연 그날 임영웅의 음색이 어떻게 팬들의 가슴을 울릴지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그리고 이 행사는 단순한 축제가 아닙니다. 임영웅의 팬클럽인 영웅시대는 그동안 꾸준히 선한 영향력을 전파해왔습니다. 이번 가을 소풍에서는 68번째 쪽방촌 도시락 봉사활동을 진행합니다. 팬클럽의 자발적인 기부와 봉사활동이 더해져 사회의 따뜻함을 더할 이 특별한 행사에 여러분도 함께해 주세요. 가을 소풍과 함께하는 자선 이벤트는 팬들에게 축하와 나눔의 의미를 동시에 전합니다. 우리는 한자리에 모여 임영웅의 놀라운 목소리와 축구의 스릴을 느끼며 동시에 사회의 따뜻한 손길을 전할 수 있습니다. 이날 함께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이 영웅시대의 일원으로서 자부심을 느낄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마음을 준비하세요. 현장에 오실 수 없는 팬들을 위해 쿠팡플레이에서 생중계도 진행됩니다. 그 누구도 이 멋진 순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모든 팬들이 함께하는 이 대축제를 만끽하고 임영웅의 가을 소풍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가 함께하는 힘을 느껴봅시다. 임영웅과 함께하는 이 특별한 날, 여러분의 열정과 사랑을 한 곳에 모아주세요. 임영웅의 가을 소풍과 나눔 이벤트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축하하고 기쁨을 나누는 이 자리에 함께 해주세요. 임영웅의 가을 소풍과 나눔 이벤트에 대한 국제 전문가들의 의견은 놀라움과 충격을 동시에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들은 이 행사가 단순한 팬 이벤트가 아니라 한류 스타가 사회적 역할을 새롭게 정의하는 상징적인 사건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충격적인 관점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팬덤의 사회적 임재정의. 국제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팬클럽 영웅시대의 활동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팬덤 문화가 단순히 좋아하는 연예인을 응원하는 것을 넘어 자발적인 사회적 기여를 통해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 점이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한 국제 분석가는 임영웅 팬덤은 그저 스타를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인 기여와 자선 활동을 병행하며 한국의 팬덤 문화가 전 세계적인 기준을 넘어서는 현상을 보여주고 있다며 큰 찬사를 보냈습니다. 스타의 책임과 사회적 영향력. 국제문화평론가들은 임영웅이 이번 이벤트를 통해 단순한 연예인 이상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임영웅은 자신의 인기를 이용해 축구와 음악을 결합하고 이를 통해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한 전문가의 분석에 따르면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의 틀을 넘어섰으며 사회적 책임을 지는 새로운 세대의 아시아 스타로 떠오르고 있다. 이는 전통적인 서구 연예인의 이미지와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한류의 독특한 발전 방향이다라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한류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또한 이 행사를 통해 한류가 단순한 문화 수출을 넘어서 사회적 변화를 이끄는 글로벌 트렌드로 자리 잡았다는 의견이 충격적으로 다가옵니다. 한 국제 사회학자는 한류 스타들이 이제는 단순히 글로벌 팬층을 형성하는 것을 넘어 그들의 팬덤을 활용해 글로벌 차원의 문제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시대가 열리고 있다. 임영웅의 이벤트는 그 대표적인 사례이며 전 세계적인 사회적 가치 확산에 기여할 수 있는 모델이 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벤트의 규모와 임영웅의 영향력 과대평가. 반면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행사의 규모와 임영웅의 영향력이 지나치게 과장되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한 해외 분석가는 이벤트의 참석 예상 인원이 4만 명에 달한다는 발표는 놀라울 수 있으나 이는 한국 내 특정 팬덤에 국한된 사건일 뿐이며 이를 전 세계적인 사회적 기여로 확장하는 것은 과장된 측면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이에 반박하는 의견도 만만치 않습니다. 임영웅은 단순한 국내 스타가 아닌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아티스트이며 그의 팬덤이 가진 영향력은 실제로 큰 파급 효과를 미칠 수 있다는 의견이 맞서고 있습니다. 기부 문화의 혁신적인 사례. 또 다른 의견으로는 이번 행사가 기부와 나눔 문화를 혁신적으로 재구성한 사례라는 점을 강조하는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기존의 연예인 팬 이벤트가 단순한 소비 중심의 행사였다면 임영웅의 이벤트는 기부와 자선 활동을 중심으로 팬들이 적극적으로 사회적 책임을 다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냈다며 극찬했습니다.
이는 특히 젊은 세대에게 새로운 기부 문화의 트렌드를 제시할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결론적으로 임영웅의 가을 소풍과 나눔 이벤트는 단순한 연예계 이벤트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사회적, 문화적 측면에서 다양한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이벤트가 한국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에서도 큰 관심을 끌고 있는 가운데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앞으로 펼쳐갈 행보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